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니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에는 분명한 존재와 존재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연은 없으며 단 한 사람의, 어, 한 사람이 세상에 태어난 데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 어머니의 태로부터 택정함을 입었고 이방인의 사도가 되기 위해 세상에 태어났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자기를 위해서 또한 자기로 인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내가 세상에 태어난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의 이유는 어, 이유에 어, 삶의 목적이 있고 내 삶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사건 하나하나에도 의미가 있고 인간의 실수까지도 그 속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재난, 지진, 전쟁, 엄청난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도 하나님 앞에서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무화과 나무를 뚜렷한 목적이 있어서 심어놓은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존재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열매입니다. 오로지 열매를 얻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그 열매가 없다면 무화과 나무의 존재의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없다고 해서 당장 찍어버려지지 않았습니다. 칠 절에 보면 삼 년을 기다렸습니다. 열매 없는 것을 알고도 일 년, 이 년, 삼 년을 기다린 것입니다. 그 기다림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기다림, 하나님의 인내를 말합니다. 그 속에 긍휼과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다림이란 것은 곧 인격적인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놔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거름을 주고 물을 주고 가꾸어 주면서 기다린 것입니다. 이것은 비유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비유입니다. 원래 무화과 나무는 포도원에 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화과 나무는 가로수이고 길가에 어, 많은 것이 무화과 나무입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좋은 땅으로 그 땅에 포도가 가득해야만 하죠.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무슨 이유인지 어, 포도원에 심지 않는 무화과 나무를 어, 포도원에 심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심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 안에 심기우신, 예수님 안에 심기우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릴 때 많은 시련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주의 종들을 통해서 계속 일깨우시면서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그런 수고를 하시면서 기다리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없었던 것입니다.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주인은 말합니다. 어찌하여 땅만 버리느냐? 이 나무를 찍어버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인내의 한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가서는 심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섬기고 또 옆길로 살 때에도 오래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참지 못하시고 그대로 내리치시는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머무는 동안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산에 올라갔었는데 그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깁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아론이 하는 말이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아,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라 라고 불렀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참지 않으시는 진노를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하나님의 인내에 한계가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서 자, 이제 열매 없는 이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 라고 했더니 포도원 지기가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포도원 지기가 책임을 지면서 하는 말 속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포도원 지기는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열매가 없습니다. 분명히 삼 년 동안 없었습니다. 그러나 포도원 지기는 생각합니다. 지금은 열매가 없어도 아직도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다. 아직 열매를 맺을 가능성이 있고 잠재적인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 포도원 지기는 열매 없는 것에서 그것, 그것을 함께 하려고 했습니다. 열매 없는 책임이 내게도 있다, 내게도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할 때에 크게 정죄하십니다. 다 진멸하겠다고 말씀하실 때 이 백성의 죄를 사해달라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그렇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워달라고까지 간구합니다. 이 백성의 죄 중에 내가 함께 하겠다라는 말입니다. 형벌을 함께 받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진멸하고 너와 네 후손을 번성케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리라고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아닙니다. 나는 그거 원하지 않습니다. 이 백성과 함께 죽겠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습니다. 바로 이 순간 포도원 지기가 함께 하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그뿐 아니라 책임을 지고 다시 일 년 동안 수고하겠다는 것입니다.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물을 주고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러고도 열매가 없으면 그때 찍으세요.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이것은 무화과 나무에게 기회를 주기보다는 이 포도원지기에게 기회를 준 것입니다. 내가 다시 한번 해봐라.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위해 대신 책임을 지는 것은 그 가능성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책임을 지는 그 누군가가 있어서 이 나무는 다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아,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허물 많고 죄 많고 부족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죽을 가치가 있고 우리가 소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십자가의 희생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우리를 믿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며 심판의 때를 준비하며 더 깊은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기다리시며 믿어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우리도 주님 닮은 모습으로 삶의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가족과 사회와 나라를 품고 함께하며 책임을 지면서 믿음의 열매를 거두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열매의 기적을 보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 많고 부족한 우리들을 오늘도 믿어주시고 인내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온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책임지, 책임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과 사회와 나라를, 나라와 세계를 품고 주님의 마음으로 열매 맺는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의 모든 어려움 당하는 당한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이 모든 어려움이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노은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또 담임 목사님, 모든 교역자들 능력과 은혜를 붙잡, 은혜로 붙잡아 주시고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섬기시는 김은경 선교사님, 범한경 선교사님, 또한 협력하시는 이선희 선교사님과 더불어서 모든 선교사님 가운데 함께하시고 능력과 은혜로 붙잡으사 하나님의 사역 위에 놀라운 열매가 맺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